이, 이 언약이요. 이 언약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에서 또 뭐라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 자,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반으로 해갖고 모세에게도 어떻게 하냐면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도 여러분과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 자, 시작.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자, 언약을 어긴 사람은 죽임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타락했을 때부터 주님이 알려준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따먹지 말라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못 들었죠.
못 들었어요. 아브람만, 아니 아담만 들었어요. 아담만.
아멘.
그 아담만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여자가 귀가 얇아. 막 그 와갖고 사탄이 뱀이 와갖고 막 꼬드기니까 그 홀라당 넘어가요.
예.
근데 자기만 타락하면 되는데 여, 하와가 아담을 또 꼬드겨. 이 남자들은요, 여자들이 끝에다 이응자만 붙이면 이게 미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저기 주머니에 비자금 꺼내려면 끝에 이응자만 붙이면 돼. 오, 앞방, 옆봉, 뽕, 뽕. 저희 한 사람 자꾸 그 뭐야 총각 때 오빵, 오빵, 오빵 하다가 이제 안빵이세요. 저희 한 사람이 참 결혼할 때는 참 이쁘고 참 자상했는데 여자가요, 애를 하나 낳으면요 언어가 달라져요. 둘을 낳으면 굉장히 투쟁적이 됩니다. 아들 셋을 낳은 사람들 보니까 아줌마가 거의 야만이에요. 야만. 애들 통제하느라고 막. 근데 어디까지 가자는 거죠? 자, 이제 아무튼 모, 모세가 언약의 피. 우리 다 죽어야 되는데 예수께서 대신 죽어. 그러니까 언약의 피다. 언약의 피인데 뭐예요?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자, 그 다음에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보니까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보니까 자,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의 뭐를 맺으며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이렇게 얘기하죠.
언약을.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모세 때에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모세 때에 맺었던 언약을 다윗 때에 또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언약의 역사 중에 개약신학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브라함, 그리고 모세, 그리고 다윗이라는 거봉. 요, 요게 왜 중요하죠, 여러분? 자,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브라함 자손이, 아브라함 자손이 이제 모세에게 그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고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한 다윗도 정착 후에 이제는 그걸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계속 언약, 언약. 근데 이 다윗이란 거봉을 왜 해주셨냐? 하나님이 어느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고 했어요? 유다 지파. 그래서 다윗 때에 다윗 때를 거쳐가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아멘.
이 흐름, 이 언약이. 그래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에 뭘 또 상기시키냐? 성찬식을 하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이건 중요한 구절을 제가 써드릴게요. 이건 매우 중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 어, 흐름을 타면서 어, 설교하면 참 좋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팔 절.
이십이 장 이십 장 이십이 장 이십 절이요?
너희가 세운 언약이었죠. 그 다음에 예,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 아까 했고, 다윗은 뭐였어요?
이십사 장 팔 절.
시편 팔십구 편
팔십구 편
팔십구 편
삼 절.
삼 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장 이십 절.
누가 한번 읽어보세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었고 모세에게 언약을 맺었고 다윗에게 언약을 맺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예, 근데 봐봐요. 하나님과 아브라함, 하나님과 모세, 하나님과 다윗 언약을 맺었잖아요. 근데 신약에 넘어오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을 맺은 게 아니라 누가, 누가 우리와 언약을 맺어요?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구약에 있었던 그 창조주 하나님의 위치에서 우리랑 언약을 세우는데 새 언약이란 거예요.
아멘. 아멘.
구약의 율법의 시대는 끝나고, 그래서 뭐냐면 연속성과 비연속성이죠. 자, 제사를 드리, 제사를 드리고 양을 바치고 했던 거는 비연속이에요. 비연속. 끝났죠. 왜, 왜 끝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사 단번에 제사를 완성해버렸잖아요.
피 흘리시.
완성.
아멘.
그러니까 더 이상 율법적 제의적인 거는 비연, 비연속이란 말이에요. 더 이상 안 하잖아요. 지금 혹시 양 메고 와갖고 제사 드린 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 지금 왜 유대인들은 지금도 양을 잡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예.
근데 이게 이제 비연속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있던 정신들, 정신적인 건 뭐예요? 신약 시대까지 연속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연속성과 비연속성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아, 구약이, 구약 시대처럼 이제 돌 던져고 죽이지 않는데, 아, 목사님, 아, 그러면 그때는 막 가나안 땅 정복하면서 막 칼로 죽이고 그랬는데, 그 왜 신약 시대는 그렇게 안 쳐? 뭐 때문에? 비연속성. 그죠? 율법대로 이제 처벌 않잖아요. 예수께서 율법을 완성하셨으니까 예수를 믿는 순간에 율법적인 삶을 살게 돼. 여러분, 예수를 영접하면 어떻게 돼, 인생이? 굉장히 경건해지잖아요.
아멘.
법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살아. 예.
우리 그 이 주 전에 어떤 집사님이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하더니 유턴을 쫙 했는데 교통경찰 삑 불었고 육만 딱 찍혔어. 그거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 아니라 무법자야, 무법자. 근데 아무튼 이제 그 율법을 우리가 비연속성 때문에 제의적이고 형식적인 거는 안 지켜도 돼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십계명의 정신을 그대로 갖고 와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그걸 지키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종이 된 게 아니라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우리가 해방이 된 거예요.
아멘.
자유를 얻은 거예요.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
자유케 하리라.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래서 그 구약 시대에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날, 그 즉 weekend, 마지막 토요일 날을 기다리면서 그 안식일을 지켰지만 토요일 안식일이었잖아요.
아멘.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날짜 토요일 날 지켰던 안식일이 끝나버리고 비연속성, 이제 뭐가 연속되어지냐면 그날 지킨 정신, 주의 날 정신. 그래서 안식 후 첫날에 부활을 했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해방된 기쁨으로 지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주일날 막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얼굴 매일 정도로 막 그냥 막 교회라고, 이건 비정상이에요.
아멘.
교회는 뭐 하는 거예요? 안식하려고 하는 거예요. 안식하려고.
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날 안식 후 첫날의 그 기쁨을 나누는 거예요. 그 프로메테우스가 얘기했듯이 종교는 플레이다. 잘 놀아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 하, 내가 그래요. 뭐 혹시 참 뭐 이렇게 밥, 밥 많이 처먹고 찬양 예배 때 졸 것 같으면 그냥 가라고 그래. 가라고. 집에서 자라고. 그거 뭐예요? 막 갑자기 막 목사님 쳐다보니까 눈이 확 나는요 막 눈을 부레 안 자려고 그냥 자면 돼, 자면 돼. 유두고도 말씀 듣다가 자다가 떨어져 죽었다가 다시 살았는데 까지 자버리면 되지. 이게 주의 날은 좀 편하게. 편하게. 그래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아, 우리 남편이 아, 이날은 꼭 야유회 가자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길래 안 그러면 너, 너랑 나랑 이혼하자고 하더라고. 막 넌 교회 미쳤냐, 목사에 미쳤냐 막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할까 그래서 하길래 놀러 가시라고 그랬어요. 그 대신 그 근처에 교회에 있으면 여보 나 잠깐 예배 드리고 올게 하고서 거기 시골교회 가갖고 예배 드리고 나오면 되잖냐. 꼭 교회가 우리 교회만 교회냐. 전 세계 교회 하나의 교회인데.
아멘.
그래서 누가 이제 아 목사님 여기보다 애들 교회가 명성교회가 참 좋아요. 가, 가고 싶어요. 이미 마음 떠났잖아요. 뭐 가라고 그래 그냥. 그걸 막 붙잡고 해봐야 그 마음 떠난 여자 집에 데리고 있어봐야 어때요?
아멘. 아씨 피곤해.
냅둬요 그냥 냅둬. 편하게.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안식 후 첫날에 기쁨으로 우리가 맞이하는 게 그게 주의 날이에요.
아멘.
달라요. 구약시대는 율법을 지키려고 막 결단을 내리고 막 그랬는데 인간은 안 된다는 거 보여줬잖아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제, 제대로 산 인간 뭐 몇 명이나 돼요? 에녹이나 뭐, 어? 엘리야나 이런 사람들 빼고는 전부 다 죄인이잖아요. 아, 아브라함 인심의 매범, 이삭 그 인심의 매범, 어?
아멘.
그 야곱의 아들들도 인심의 매범, 요셉은 강간 미수범, 막 이 역사가 이상하잖아 지금 막 그냥. 그리고 다윗도 봐봐요. 다윗은 살인자예요.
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손주인데 살인자예요. 그리고 뭐예요?
남의 아내를 남의 아내
간통, 간통범, 간통범, 간통범. 아주 지저분한 게 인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니들은 구약시대 때 율법, 선한 율법까지 주고 했는데 니들은 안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할 때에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에게 왜 독사의 자식들이라 그런 거예요? 율법으로 자기 죄를 깨달은 게 아니라 율법을 다 지켰다는 의로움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께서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안 되는 인간이에요.
아멘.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없어요, 없어. 없기 때문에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 시간이 벌써 다 됐네. 질문 시간이 없고, 예. 예.
그러면 교수님, 저희들이 이게 새벽기도 이런 거는 철저히 지켜야 되는 건가요?
기쁨으로 하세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예, 막 억지로 하면 그거 뭐 탈나요. 뭐 자고 싶으면 자고.
아, 새벽기도가 너무 힘들어서요.
힘들면 어때요? 힘들면 권사라서 억지로 하지 말지. <laughs> 우리 교회 같은 해방을 시켜줬어요.
아니 목사님이 꼭 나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예.
꼭 가야지. 꼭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막, 막 전화도 해서 나오라고.
나 여기 지금 동영상 찍히고 있어요. 그거 답을 주지 달라고.
끄겠습니다.